저 죽어 그러다가. 아, 까비.
에디아님.
잡았네. 야! 오케이, 공 뺐죠? 어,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인 거냐? 탑 타릭이 나오는 세상이라니. 말세야 말세. 어, 세상이 망하려나봐. 이야, 집공 타릭이야. 아이고, 집공 타릭이야. 그래 또. 어휴, 귀엽네. 어. <laughs> 아니, 집공 타릭을 유튜브에서 누가 했나 본데, 네, 좀 무섭네요.
탑 생태계가 엉망이 된 건가.
아니, 근데 저런 거일수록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되고 다시는 픽하지 못하게끔 저 정신머리를 뜯어 고쳐 놔야겠어. 안 되겠어. <laughs> 조합은 진짜 좋아요. 기본적으로 야이에나에 타릭을 한번 버틸 수가 있고, 유미로도 지속력이 좋아서 제리가 막 미친듯이 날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조합이긴 해. 상대 조합이 거의, 와, 진짜 좋다. 근데 조합이 타릭한테 좀 맞아봐야 되나? 아, 좀 걱정되네. 맞으면 너무 아플까봐. 와우, 너무 좋아. 같이 파밍하자고.
타릭도 못 이겨, 유.
같이 파밍. 와, 아프다. 아프네요. 저 에이피 데미지인 것 같은데? 저거 에이피 데미지야? 나 타릭 스킬을 사실 몰라가지고.
뭐야, 달빛 수호자 나서스 버그 있는데.
그래? 아씨, 아프다. 아파, 아파. 너무 아파요. 이런 거 살짝 가는 척 하면서 무빙. 아, 오케이, 스킬 뺐죠? 개꿀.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타릭 유체화, 다이애나 전멸. 어허이, 내가 어, 줄 것 같아? 삼타를? 잡은 것 같은데? 너 풀 없지 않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서스랑 맞다이를 한다고? 너 제정신이냐? 정신 차려 친구야. 너 나서스랑 맞다이를 할 수 있는 챔피언이 아니야. 어. 이게 에이피 데미지인 것 같아. 저거 스턴이. 스턴이 좀 아프거든요. 근데 내가 방어력이 높아서 저 데미지가 안 들어와야 맞는데 에이피 데미지로 들어오는 것 같아. 내가 타릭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죽어 그러다가. 아, 까비.
에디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자, 쭉 뺍시다. 좀 무섭네. 너 죽었어.
학살 중입니다.
어, 어. 네가 그 궁 켜는 동안 내가 Q를 두 번 때릴 수 있으니까 Q 세 번까지는 버텨야겠는데? 그거 쓰려면? 어, 너 안 되겠다. 야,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오케이, 궁 뺐죠? 어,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안 미안해. 어우, 어우, 안 미안해. 어우, 야, 야, 너 좀 세다? 어우, 야, 너 좀, 좀, 좀 세다. 깜짝 놀랬다. 너 정복자도 아니었구만. 이씨, 정복자인 줄 알고, 이씨, 정복자 선택 오지게 썼는 줄 알았네. 아, 이거 정복자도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이런 탱커챔 상대로 정복자를 쌓으면서 싸울 수가 있으니까 왜 이렇게 좋냐, 정복자.
타릭 상대로 방템 무엇.
아이, 여러분, 저는 애초에 딜템을 안 갑니다. 어? 난 딜템을 안 가는 사람이야. 이거, 이거 딜템, 이, 이건 딜템이긴 한데, 어? 저거는 이제 어쩔 수 없어. 저거까진 가야 돼. 일로 와. 아, 정말. 일로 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안 되겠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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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포탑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마저템 가야 하는 거 아님.
마저템 여기 갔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갔잖아, 여기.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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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마저템이지, 요거 마저템. 아니, 제가 평, 그, 평타를 많이 들어가지고. 너 들어오면 죽어. 너 들어오면 죽는다 했다. 너 들어오면 죽는다 했다. 오케이. 큐. 어우, 씨, 쫄았네, 씨. 아니, 결국 평타를 많이 맞을 것 같아서 방템 갔어요. 그리고 어차피 여기 딜러는 얘네라서. 어차피 여기 딜러 쟤네라서 전혀 두렵지가 않아.
타릭 물템 없을 텐데.
평타 있잖아, 평타, 평타.
평타의 집공이라서. 근데 이거 끝났네 게임? 아, 이거 타릭을 조금 더 정신을 차리게 해줘야 되는데 다시는 타릭 같은 거 못하게.
타릭 패시브 주문건 마뎀이라고 보면 됨.
패시브 쿨이 몇이나 돼요 혹시? 패시브 쿨 아시나? 어쩐지 그 더블유 평타가 아프더라. 내가 방템을 둘러 그 마, 방어력 기반, 기반인데 더블유 평타가 생각보다 아파가지고 초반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근데 타릭 상대로는 이게 질 수가 없겠는데? 이거? 어떻게 지나요? 타릭 상대로는? 이게 타릭 상대로는 질 수가 없어.
하이. 그냥 노쿨 스킬만 쓰면 다음 두 번 평타 강화.
아, 그래서 싸울 때 계속 스킬을 돌리는구나. 근데 그래, 그래도 타릭 상대로는 질 수가 없겠는데?